여보, 나 물.
자, 물.
아, 여보, 나 물 말고 주스가 먹고 싶어.
아, 주스. 알았어. 나갔다 올게. 짜잔, 주스.
여보, 나 주스 말고 상큼한 딸기가 먹고 싶어.
어, 딸기? 하, 정말 비위 맞추기 힘드네.
뭐? 지금 비위라고 했어?
아니야, 기다려. 금방 갔다 올게.
야, 진짜 그죠? 이 상대방 비위 맞추는 거, 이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아, 그런데 말이죠. 이 비위, 이거 정확하게 무슨 뜻이죠?
비위는 비장과 위장을 합쳐서 이르는 말인데요. 동양의학에서 소화를 돕는 기관으로 여겨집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요. 왜 비위를 맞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걸까요?
비위를 맞춘다는 건 속에서 어떤 음식이라도 무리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을 갖추는 걸 의미합니다. 이 말은 곧 비장과 위장이 마치 한 몸처럼 움직여야 한다는 건데요. 비장이 나빠지면 위장도 나빠지고 위장이 나빠지면 비장 또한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어떤 일에 있어서 남의 마음에 들게 해주는 걸 가리켜 비위를 맞추다라고 하는 거죠.
아니, 그런데요. 그렇죠. 남에게 잘 보이려면 그 상대 눈치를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비꼬는 말로 비위를 맞추다가 알랑거리다, 아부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배운 재미있는 낱말 비위 맞추다입니다.
어떤 일이나 상황을 남의 마음에 들게 해주는 것을 이르는 말입니다. 비장과 위장이 서로 상호 보완해야 어떤 음식이든 잘 소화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을 빗댄 표현입니다. 오, 정재환 씨 오늘 의상이 아주 멋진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뭐 저야 뭐 늘 멋있죠. 예. <laughs> 오늘 저녁은 제가 쏘겠습니다. 예.
네, 이런 경우가 바로 비위 맞추는 겁니다.